킥쌤의 클라이밍 클리닉. 그렇게 하면 클라이밍. 네, 이번에는 가장 가동성이 좋은 고관절 돌리기 할게요. 여기가 이렇게 접히죠. 오케이, 접혀요. 접혀요. 접히는데 접히는 것만 우리 많이 써요. 이거를 돌릴 거예요. 근데 보통 돌리세요 그러면 허리 돌리세요. 삑. 허리 돌리면 안 돼요. 고관절 돌릴 거예요. 고관절 엉치뼈에, 엉덩이뼈에 이렇게 박혀있는 이 대퇴골을 돌릴 거예요. 그러려면 일단 먼저 연습해 볼게요. 옆에서 봤을 때 얘를 밀어냈어. 잡아줬어. 잡아줬는데 사라지죠. 새끼손가락. 네. 상체로 내린다가 아니라 내가 내 몸을 폴더처럼 접는 거예요. 오케이, 접었어. 폈어. 접었어. 폈어. 다시 한번 이 상태에서 접었다. 그럼 접었을 때 얘가 쑥 빨려 들어갔죠. 이 상태에서 얘가 치고 나와서 이쪽 골반으로 밀어낼 거예요. 다시 들어가요. 예, 약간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했던 거랑 다를 거예요. 어떤 느낌이 나야 되냐면 여태까지 돌지 않았던 골두가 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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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이 나야 돼요. 제가 원하는 건 이 상태에서 고관절 우리 돌려야 돼요. 접어서 핀다. 접어서 핀다. 얘 접혔어요. 같이 접혔죠. 나간다, 핀다. 반대 방향. 접었다, 핀다. 조금 더 강하게 하려면 옆구리 늘리면서 들어가서 반대쪽으로 같이 치고 나오는 근막 경선들을 쭉 살려주면 전체적으로 움직임을 협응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모든 몸은 경선들이 다 이어져 있어요. 이번에는 무릎을 돌려볼게요. 무릎 돌긴 도는데 많이 안 돈다 그랬죠? 무릎을 적어도 풀어주긴 해야 되잖아요. 풀어주긴 해야 되니까 우리 돌릴 거예요. 근데 어디가 돌아요? 발목하고 고관절이 같이 협응하는 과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럴 때 무릎을 돌리는 것보다 발바닥의 압력을 한번 느껴보세요. 예? 꿀팁. 예. 발바닥이 바닥을 꽉 누르고 있는데 풋아치라고 하는 이 발바닥의 움푹 파인 부분 있죠. 이거와 새끼날 쪽으로 체중이 가서 다시 발바닥 꽉 누르고 예, 공중에 떠 있는 게 아니라 바닥에 붙어 있는 느낌에서 꽉꽉 발바닥에 체중을 한번 줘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발바닥 감각이 살면 클라이밍 할 때도 발을 잘 쓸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안에서 밖으로 할 때는 조금 더 넓게 벌리고 안에서 밖으로 새끼날로 움푹하면서 지금 풋아치 들린 거 보이시죠? 다시 꽉 눌렀어요. 빨리 하지 마세요. 꽉 누르고 빠지고 꽉 눌러서 최대한 열어주고 들어와서 눌러주고 들어오고. 예, 이 작업을 해서 뭔가 뽁뽁이처럼 발이 뽁뽁이처럼 꽉 눌렀다가 팡, 꽉 팡 이런 느낌으로 해서 무릎을 돌리면서 발의 압력까지도 한번, 무릎을 돌릴 때 발목과 고관절의 협응까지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클라이밍 시작하면 이 벽이 있죠. 벽에 홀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내가 내 발로, 내 손으로, 네 개의 손으로 벽에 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요. 오른발 여기로 보내볼까요? 체중, 킥쌤의 꿀팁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